여러분 혹시 이제 올 봄을 많이 기다리고 계신가요? 네, <laughs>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저는 다른 어떤 때보다도 이제 올 봄을 굉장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절이 바뀌면 뭐 의례 이렇게 봄이 오는 것이지만 어느 때보다도 올해는 3.1 만세 운동이 일어난 지 100주년이 되고요. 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된 지 100주년이 되는 이제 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올해 맞는 봄은 그 어떤 때 봄보다도 더 뜻깊은 이제 봄이 될 것 같아서 저는 많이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 이제 아까 대표님이 소개해 주셨듯이 작년 12월에 이제 길거리 강연 첫 번째 강의로 역사의 그늘 속에 가려져 있는 여성 독립운동가들을 좀 재조명해 보겠다는 생각으로 한 분 한 분 이렇게 이제 기회가 될 때마다 소개해 드리려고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남자현 의사를 소개해 드렸고요. 오늘은 제가 어떤 분을 소개해 드릴까 이제 많이 고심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많은 분들의 얘기가 너무 다 감동적이고요. 다 이렇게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들의 삶입니다. 그런데 그분들 중에서도 특히 제 마음을 정말 시리게 했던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을 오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분의 이름은 바로 이제 박자혜 선생입니다. 박자혜 선생은요, 1895년 이제 경기도에서 이제 태어나셨어요. 태어나셨고, 아주 어린 시절, 한 이제 대여섯 살 무렵에 궁궐에 아기 나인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걸로 봐서는 그 선생의 집안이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어린 나이에 이렇게 딸을 궁궐에 들여보낸다는 것은 좀 많이 이렇게 형편이 어려웠지 않았나 그렇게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궁궐 생활을 하고 있다가요, 1910년 경술국치, 한일 강제병합이 이제 맺어지고 난 후에 일본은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이왕직 관제라는 것을 발표하면서 궁궐에 이제 있는 궁내부 소속의 내시나 궁녀나 이런 사람들을 다 이렇게 해직을 시켜서 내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결국 이제 최소한의 이제 그 사람만 남기고 다 이렇게 쫓아낸 셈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박자혜 선생도 한 이제 궁궐 생활을 한 10년 정도 했어요. 그때는 10년 정도의 궁궐 생활을 하고 이제 이렇게 되면서 궁궐 밖으로 이렇게 이제 궁궐을 벗어나서 궁궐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나오게 돼서 나와서 이제 궁궐에서 같이 지내던 조화서라는 상궁하고 같이 지금 이제 숙명여학교의 전신인 명신여학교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명신여학교에 들어가서 이제 공부를 하고 졸업을 하고 이제 나온 후에 사립 조산부 양성소에 이제 들어가서 직업을 갖기 위해서 이제 열심히 이제 공부를 해서 조산부가 되는 자격증을 얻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총독부 의원의 이제 산부인과에 이제 취업을 해서 열심히 이제 간호사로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1919년 이제 3.1 만세 운동이 일어나면서 그 진압하는 과정이나 이런 걸 통해서 많은 부상자들이 이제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울 시내 이제 곳곳에 많은 병원에 이제 부상자들이 넘쳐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간호하면서 지켜보던 이제 박자혜 선생이 이제 마음에 나도 이렇게 그냥 있을 수는 없다. 독립운동에 동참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 민족 대표 이제 33인 중에 한 분이신 이필주 목사님의 도움으로 뜻있는 간호사들을 모아서 간호사들의 독립운동 단체인 간우회를 이제 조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간호사들하고 뜻을 모아서 만세운동을 이렇게 펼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제 박자혜 선생도 체포되고 이제 감옥에 갈 지경이 됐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이제 그 병원장이 도와줘서 이제 다행히 풀려나게 됩니다. 풀려나와서 박자혜 선생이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 그러면 내가 이렇게 일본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는 병원에서 더 이상 일할 수가 없다. 이제 나도 그만두고 우리의 독립을 위해서 뭔가 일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병원을 그만두고 이제 나오게 됩니다. 나와서 이제 중국으로 망명길에 이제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중국에 가서 지인의 도움을 받아서 연경대학 이제 의예과에 입학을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이제 공부를 하고 그렇게 북경 생활을 한 1년 정도 할 무렵에 선생의 인생에 있어서 아주 운명적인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제 그분이 누구냐 그러면 우리가 잘 아는 단재 신채호 선생입니다. 우리 단재 선생 그러면 어떤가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는 없다, 이런 말씀도 하시고 아주 대쪽 같은 이미지의 역사학자이시자 독립운동가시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그때 상황이 어땠냐 그러면 첫 부인과 이제 별거하고 거의 독신으로 혼자 지낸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까이 지내던 이제 우당 이회영 선생의 부인인 이은숙 여사가 두 사람을 이제 중매를 했어요. 중매를 해서 15살이라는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이 이제 가정을 꾸려서 이제 단란한 결혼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아들도 낳고 정말 행복한 시간을 이제 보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시간이 그렇게 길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단재 선생이 그 당시 이제 수입이라고 해봐야 글을 써서 원고료, 뭐 책을 조금 써서 그런 정도의 수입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식구들을 다 이렇게 건사하기가 참 힘이 들었어요. 그래서 단재 선생 한 2년 정도 지내다가 이제 단재 선생은 중국에 남아서 독립운동을 계속하고 이제 박자혜 선생은 아들을 데리고 이제 국내로 오게 됩니다. 와서 독립운동을 이제 또 지원하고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그 생업을 위해서 이제 인사동에 산파 박자혜라는 조산원을 차리게 됩니다. 조산원을 차려서 이제 생활을 이어가야 되는데, 그 당시는 이제 여성들이 이제 출산을 할 때 거의 뭐 이렇게 집에서 출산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특별한 일이 아니면 조산소에 그렇게 많이 오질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이제 경제적으로 궁핍해졌고, 수입이 좀 많이 없다시피 이제 그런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상황을 이제 신문에 난 게 있는데요. 그 이제 누가 이렇게 좀 알려줘서 신문에 그때 그분의 상황이 어땠냐 그러면 한 달이 가도 이제 아궁이에 불을 떼는 날이 4, 5일에 불과했대요. 지금 우리가 춥다 춥다 하지만 춥다는 말을 하기가 정말 죄송스러울 정도예요. 그렇게 지냈고요. 또 끼니도 거의 이제 굶다시피 하고 이제 그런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힘들다 보니까 궁여지책으로 아들을 데리고 이제 종로 네거리에 가서 뭐 풀장사도 하고 참외 장사도 하고 이제 그렇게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박자혜 선생이 성격이 어떤 사람이냐 그러면 그 연경대학에 다닐 때 여자 축구부를 만들 정도로 굉장히 활발하고 활달하고 그런 사람이었대요. 그런데 이제 극심한 생활고로 이렇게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많이 참 힘이 들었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런 어떤 경제적인 어려움, 뭐 궁핍함 이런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 뭐냐 그러면 항상 일본이 이제 이 집을 이제 감시를 하고 그렇다는 겁니다. 이제 아들이 학교에 가려고 아침에 나서면 일본 경찰이 지키고 있다가 와서 가방을 다 뒤져서 뭔가 이렇게 독립운동가들과 연락을 주고받지 않았나 이런 걸 다 뒤져보고 그랬대요. 이제 그렇게 어려운 생활을 했고요. 그러면서도 독립운동을 멈추지 않았어요. 그 나석주 의사가 이제 동양척식회사에 폭탄을 투척하는 의거를 하게 되는데요. 이 일을 할 때 이 선생이 많이 이렇게 지원을 합니다. 그 나석주 의사가 황해도 분이에요. 황해도 분이다 보니까 서울의 지리에 그렇게 이제 익숙하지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박자혜 선생이 서울을 또 안내해 주기도 하고 그 이제 의거를 할 때 도움을 많이 이제 주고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내다가 1927년에 이제 단재 선생을 만나러 가서 가족들이 이제 한 달 정도 같이 이렇게 지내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 오래 지내고 싶었겠지만 그런 어떤 경제적인 어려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한 달을 지내고 이제 돌아오게 되는데요. 이것이 이제 이 가족의 마지막 이제 만남이 된 셈이었어요. 나중에 보니까. 그래서 그 후에 이제 돌아와서 이렇게 생활을 하게 되고, 단재 선생은 또 독립운동을 하다가 외국 위체 위조 사건이라는 그 사건으로 감옥에 이제 수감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편지도 오가고 이렇게 했는데, 점점 이제 소식이 끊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번은 또 이렇게 감옥에 계시는데 너무 추우니까 솜옷을 좀 이렇게 만들어서 마련해서 보내달라고 이제 편지가 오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때 이 박자혜 선생의 사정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그것조차도 해주지 못한 이제 형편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루는 이제 아들 이름으로 전보가 왔어요. 전보가 왔는데 어떤 소식이 왔냐 그러면 단재 선생이 이제 위독하시다, 이제 이런 전보가 왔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데리고 급히 이제 중국으로 갔습니다. 갔는데 벌써 이제 단재 선생이 의식불명 상태였어요. 그때 감옥에서 벌써. 그래서 깨어나지 못하시고 이제 돌아가시게 됩니다. 돌아가셨는데 그때가 1936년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박자혜 선생이 늘 이제 이렇게 했던 말이 있는데, 자기는 대한민국의 독립과 또 단재 선생이 이렇게 석방되는 것이 유일한 희망인데 이제는 그런 희망이 다 사라졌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재 선생님이 돌아가신 후에 많은 사람의 이제 도움으로 이제 장례를 치르게 됐고요. 이제 우리나라에 와서는 이제 두 아들이 있었어요. 두 아들이 있었는데 큰 아들은 그렇게 어려움 중에서도 이제 상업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외국으로 가게 됩니다. 외국으로 나갔고요. 둘째 아들은 너무나 심한 그런 이제 생활고로 인한 영양실조와 병으로 이제 1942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 이제 이렇게 박자혜 선생도 홀로 쓸쓸하게 지내시다가 아들이 죽고 난 그 이듬해 1943년에 얼마 남지 않은 광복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래서 그 후에 이제 우리 정부에서 선생의 공을 이제 인정해서 건국훈장 애족장을 이제 추서하셨습니다. 이제 박자혜 선생은 여기까지 이제 소개를 해드렸고요. 또 다음 기회가 되면 또 한 분 한 분을 소개해드리기로 하고요. 우리에게 따뜻한 봄날 같은 이런 이제 오늘의 대한민국이 이렇게 그저 온 것이 아니라 혹독한 겨울 같은 이런 시련을 견뎌준 많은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100년 전 그 시대에 태어나서 살았다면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하는 그런 물음을 저 자신에게와 또 이 강연을 듣는 여러분에게 드리면서 오늘 강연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